저기 아까 그 법 얘기하신 거요.
예, 예.
그 무상, 무아, 고.
예.
예, 이것이 법이라고 아까 말씀하시면서 그것이 실상은 작용일 뿐이라고 말씀하신 거 맞습니까?
예. 예. 이제 그것이 법이 아니라 법의 성품이 무상무아고라는 거죠.
예, 그러니까 법의 성품이 무상무아고인데 그것이 곧 그것들의 실상이 작용일 뿐이라고 말씀하신 거 맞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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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하면은 우리가 법이라고 하는 것, 그것이 뭐냐 하면은 하나하나의 작용 그 자체를 법이라고 그럽니다.
음.
그러니까 생각도 작용이죠. 생각작용. 생각의 내용은 관념이고 생각이 일어나고 사라지고 하는 그 작용, 그것은 실상이고 그 작용 하나하나를 법이라고 이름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하나는 어떻습니까? 생각이 일어나서 생각작용이 없어지지 않는 생각작용이 있습니까? 일어나면 반드시 사라지잖아요. 일어나고 사라지고 일어나고 사라지고 계속 할 뿐이잖아요. 그래서 생각작용 그 자체의 성품이 항상 하지 않기 때문에 그것이 그 자체가 무상하죠. 생각작용 일어나고 사라지고 하는 그 작용 하나하나에 어떤 실체가 있습니까? 또는 그 생각작용을 누가 일으키고 조정하는 사람이 있나요? 조건 되면 일어날 뿐인 거죠. 조건 따라서 일어나고 사라지는데 누가 일으키는 자도 없고 스스로 일어난다라고 하는 생각 자체가 어떤 주체가 있는 것도 아니죠. 그래서 거기는 무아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러한 생각작용은 항상 뭐가 있음으로써 일어나는데 그것은 항상 어떻게 작용하느냐 하면은 뭔가 이 미진함이 있기 때문에, 즉 뭔가 온전하지 못하기 때문에, 뭔가 해소되지 않는 상태가 있기 때문에 일어나서 작용하게 되는 거예요. 일어날 이유가 없으면은 일어나지 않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상태를 불안정함 또는 불만인 상태, 그렇게 해서 그것을 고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 상태를 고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로 법 작용의 성품 그 자체가 무상무아고인 겁니다. 따로 뭔가 심오한 다른 것이 아니라, 그래서 법의 상품, 이것이 바로 무상무아고인 거고, 그것을 우리는 무상무아고를 뭐라고 그래요? 진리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죠? 자연의 이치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그것을 또 다른 의미의 법이라고 하죠. 부처님 법을 세 가지로 했을 때 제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부처님 가르침이 법이요.
그리고 자연의 이치, 진리가 법이요. 그리고 세 번째, 작용, 작용 그 자체가 법이라고 그랬죠. 하나하나가 법이라고 그랬죠. 그런데 사실 이 세 개가 다르냐 하면은 다른 것 같아도 다르지 않다라고 이야기한 겁니다. 뭐냐? 작용 하나하나인 동시에 그 법인 동시에 진리, 자연의 이치라는 것은 작용, 작용 하나 하는 그 성품, 그 성품을 보니까 무상하고 무하고 고다. 그래서 그 성품을 우리는 이치라고 해서 그 이치를 또 법이라고 이름하는 거예요. 그래서 앞에 작용과 성품은 작용의 성품이, 작용이 그러함이 우리는 성품이라고 말하는 거지 작용과 성품이 다른 것이 아니죠. 작용 자체를 우리는 그렇다라고 설명하는 것일 뿐인 거죠. 그러니까 그 법과 자연의 이치라는 법과 작용, 자연의 작용과는 다르지 않는 거다. 그 법과 그 법은 다르지 않는 거다. 그리고 부처님은 온통 이 작용과 이 법을 말씀하셨기 때문에 부처님의 가르침도 다른 것이 아니다. 그래서 세계가 완전히 다른 것 같으면서도 사실은 똑같은 것을 이야기하는 거다 라고 제가 이야기를 했지요.
예, 제가 무상과 무아가 법이라는 것에 대해서는 별로 의문이 없는데요.
예, 예, 예,
고라고 말씀하신 것이
예,
작용의 성품, 법의 성품이 작용인데 실상이 그 실상이 고일 수밖에 없다는 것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해주셨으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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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우리가 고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그냥 단순히 잘못 이 글자로 보면은 괴로움이다라고 통상 번역을 합니다. 고 한자로 괴로울 고자이기 때문에 괴로움이라고 하는데 이것을 빨리어로 보면 두카라고 하는 겁니다. 두카를 고라고 한자로 번역이 된 겁니다. 그 한자를 가지다가 우리는 그대로 괴로움이라고 번역을 한 겁니다. 그런데 부처님이 말씀하신 두카는 사실 한자로 번역되는 그런 고가 아닙니다. 부처님이 말씀하신 두카는 불안정함, 불만인 상태, 불편한 상태, 불만족한 상태, 이것을 말씀하신 겁니다. 그래서 단순한 괴로움이 아니라 굉장히 광범위한 겁니다. 자, 이 한마디로 불안정함, 현대의 물리학적으로 이야기하면 불안정함입니다. 사람으로 이야기하면 불만족한 상태입니다. 이것이 부처님이 말씀하신 고의 상태입니다. 그런데 제가 항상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자연의 작용은, 즉 태풍이라는 작용은 그때의 그 상황이 불안정하기 때문에 불안정함이 해소되는 작용일 뿐인 겁니다. 그러니까 그 작용은 해소되는 작용이기 때문에 그 작용의 상태, 작용하는 것도 지금 그러니까 불안정한 상태일 뿐이죠. 작용이 있다라는 그 자체, 작용하고 있는 그 자체가 불안정함의 드러남일 뿐인 거죠. 그래서 그 자체를 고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 고라고 하는 말 때문에 그것이 좀 이해가 잘 안 돼서 그렇지, 그 상태를 부처님은 두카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그 두카는 괴로움이라는 의미가 아니라 불안정함이라는 의미인 겁니다. 그러면 이해가 됩니까?
아, 예, 그러면은 어떤 불안정함이나 불만족함 이런 것이 없는 상태에서는 고라는 것이 일어날 인이 없다.
예. 예. 자, 예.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까?
그런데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 삶이라고 하는 것은 가령 불안정함이 없으면은 이런 삶이라고 하는 이런 형태로 드러나지 않게 되는 겁니다. 사실은 우리가 이렇게 드러나서 가령 이런 물질적 정신적 작용이 계속된다라는 것은 바로 불안정함이 해소되어가는 그런 전 과정인 겁니다. 그때 우리의 불안정함이라는 것이 뭐냐 하면은 바로 충족되지 않은 욕심, 해소되지 않은 화의 경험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충족되지 않고 해소되지 않은 채로 미진한 채로 남아있기 때문에, 경험되어 있기 때문에 그것이 해소되는 과정일 뿐입니다. 그래서 이 깨어 있다라고 해서 그런 작용이 안 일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 작용은 그래서 자연의 이치일 뿐이어서 화가 있으면 있는 대로, 욕심이 있으면 있는 대로라고 제가 항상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깨어 있으면 그런 작용이 안 일어난다는 것이 아니라 그런 작용은 여전히 있지만은 그런 작용은 자연의 이치일 뿐이니 그것에 대해서 착각이나 오해를 해가지고 새롭게 욕심을 내거나 새롭게 화를 내지 않을 뿐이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을 나다, 내 행위다 라고 착각하지 않으면은 그냥 자연의 이치는 자연의 이치일 뿐이죠. 즉 태풍과 바람과 똑같을 뿐이기 때문에 바람이 분다고 불편한 것이 아니고 태풍이 분다고 불편한 것이 아니라는 거죠. 그 상태를 깨어있음이라는 것은 그런 상태일 뿐인 겁니다. 태풍이 없어지는 것도 아니고 바람이 없어지는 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은 일어날 불안정한 상태가 불안정함이 없었을 때 비로소 끝나게 된다는 거예요. 그때는 그런 상태를 우리는 열반이라고 이름할 뿐인데, 그런 말에 얽매이면은 아까 우리가 다시 그냥 지금 이대로가 열반이다, 유위가 무위다라고 했듯이 사실은 그것이 없다 하더라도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불안정한 상태는 조건에 따라서 또 일어나고 또 일어나는 거기 때문에 일단 그것이 끝난다라고 하는 것은, 열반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하나의 어떤 과정을 염두에 뒀을 뿐이지, 전 어떤 이 작용하는 이 나라고 하는 이것이 없다라는 관점에 봐서는 열반이라 하는 것이 사실은 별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냥 그대로 사실은 해탈이라고 하는 것이 가장 의미가 있는 거예요. 해탈이라고 하는 것이. 즉 뭐냐? 비가 오든 눈이 오든 바람이 불든 태풍이 불든 거기에 따라 가지고 불편하지 않은 그 이치, 깨어있음의 그 이치, 그런 상태를 해탈이라고 하는데 오로지 해탈만이 있을 뿐인 겁니다. 열반이라는 것은 의미를 둘 필요가 없는 거예요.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이기 때문에. 어떻게 좀 또 하여간 미진한 부분이 있으면 더 말씀을 해 보십시오.
아니요. 그러니까 저기 인간으로 태어나서 그 작용이라는 그것이 드러나게 되어 있는 그것부터 이미 그 고일 수밖에 없다, 고이다 그것이 그런 것이죠.
그렇죠. 예. 그래서 부처님이 뭐라고 그러셨습니까?
예,
바로 몸과 마음 이 자체가 고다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예, 알겠습니다.
왜 그런지 이해가 되시죠?
예, 알겠습니다. 이제.
예, 예, 좋습니다. 예.